안녕하세요. 스위처 싸기 타기 2사입니다 오늘은 올루 SM72.5 SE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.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올루 SM72.5입니다. 2012년시 2011년 11월 휘발유 오토 검정에 키로수가 너무 좋습니다. 79,000km입니다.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. 전면부 후측면 뒷면입니다. 자 운전석 시트, 전동 시트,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. 뒷좌석 시트. 자 운전석 조성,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. 자키로수는 79,000km입니다. 자 오토 차량이고요. 지금 보신바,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습니다. 스타트 버튼, 후방 카메라, 내비게이션, 블라파드 2채널, 엔진룸, 휠가 타이어 상태입니다. 자 이렇게도 올류 SM 7 2.5 SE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완전무사고 차량입니다 전동식도 내비 후방 들어가 있고요 키로수 짧은 키로수입니다 수입차 싸기다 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입차 싸기다 2사는 100%신면 판매와 성리로프 고주공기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.수입차싸기다기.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제 할부 대차 차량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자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 권성동 308-5 도이초 도토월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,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르츠 화재보험 79,131km입니다 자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교환된 거 전혀 없습니다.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. 다 양호하고요. 특이사항은 없습니다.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올류 SM7 2.5 SE 차량. SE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 주면 w w w 수입차싸게 s 기 g e c o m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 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시 모델 키로수 가격 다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울루 SM7 5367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. 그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. 무료 코일 매트 신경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 매트인데요. 블랙, 그레이, 브라운, 레드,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 이렇게 해서 수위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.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초오토 월드에 있습니다. 지하 6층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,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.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. 얼마나 국산 차 수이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다기 2, 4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올류 SM7 2.5 SE 차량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